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영웅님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영웅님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영웅님의 놀이공원 탐방기 예고가 나온 것인데요. 임영웅과 정동원의 놀이공원 탐방기, 환상의 콤비 영웅 동원, 영웅이 더 신났다는 후문이, 동원이를 위해 방문한 에버랜드, 하트 머리띠부터 놀이기구까지 제대로 즐기고 왔습니다. 영상은 영웅님과 동원군 채널에서 4월 17일 토요일 9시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삐약이 동원군과 영웅님의 콜라보 영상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영웅님이 에버랜드에서 동원군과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오전 9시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모두들 오전 9시에 영웅님 유튜브 채널에서 동원군과 영웅님의 환상케미 영상을 같이 시청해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보러 극장 간다 라는 제목으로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요. 영웅님은 현재 닥터클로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닥터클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전국 CGV 극장에서 영웅님의 닥터클로 냉장고편을 광고로 송출한다고 합니다. 큰 화면으로 보는 영웅님의 닥터클로 광고 보고 싶지 않나요? 극장 가실 분들은 영웅님을 큰 화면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닥터클로의 광고 스케일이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이 자자합니다. 영웅님이 서울 삼성동 코엑스 100m 전광판에 등장했습니다. 압도적인 스케일의 팬들은 입이 떡 벌어졌는데요. 삼성동 전광판을 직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크기로 벌써 압도가 되는 광고 전광판인데요. 영웅님의 광고가 나온다니 대단하네요. 팬들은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는 닥터클로를 보고 가터클로라는 별명을 지어주었습니다. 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캐스팅해 홍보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내세운 만큼 주부님들에게 제대로 각인을 시켜줘서 지금 매출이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닥터클로 구매 인증샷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닥터클로를 사면 영웅님의 포카를 주는 이벤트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이 나쁘면 안 좋을 텐데 닥터클로는 제품까지 너무 좋다고 합니다. 안 살 이유가 없겠죠? 모두들 집에 닥터클로 하나씩 장만하세요. 영웅님이 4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를 차지했습니다. 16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4월 9일부터 4월 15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영웅님은 60만 1,753표를 받아 1위에 올랐습니다.
3월 4주차, 4월 1주차에 이어 3주 연속 평점 랭킹 1위를 기록한 것입니다. 영웅님은 MBC 쇼음악 중심 사전 글로벌 투표에서 2위에 오르며 음악 중심 1위 후보가 되었습니다. 쇼음악 중심 사전 점수, 음원 50%, 음반 10%, 동영상 15%, 방송 횟수 10%, 시청자위원회 투표 10%, 글로벌 투표 10%에서 10%를 차지하는 뮤빅 글로벌 투표에서 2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영웅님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진행된 투표에서 38.2%의 득표율로 2위를 했는데요. 1위를 한 아스트로와는 0.1% 차이였습니다. 이제 영웅님이 1위를 하려면 문자투표가 남았는데요. 영웅님이 신곡을 발표하고 이렇게 몇 번씩 1위 후보를 하는 것은 아이돌도 하기 힘든 일인데 영웅님이 1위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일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1위를 하면 더 좋겠죠? 1위를 하려면 팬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토요일 MBC 쇼음악 중심이 시작되고 방송에서 문자투표를 시작하라는 멘트가 나오면 모두들 문자투표에 함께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쇼음악 중심은 지상파 프로그램 MBC에서 오후 3시 40분에 방송이 시작됩니다. 문자투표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문자투표 방법을 잘 모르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고 천천히 함께 따라하세요. 쇼음악 중심 문자투표 가이드입니다. 먼저 메시지 모양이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메시지 모양은 핸드폰마다 틀릴 수 있습니다. 평소 자주 사용하는 카톡이 아니고 메시지로 보내야 합니다. 메시지를 클릭하고 편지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새 문자 메시지라고 뜹니다. 받는 사람의 샵 0505라고 쓰고 확인을 누릅니다. 샵 0505가 뭐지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건 일종의 메시지 보낼 곳의 전화번호입니다. 샵 0505를 누른 다음 메시지 적는 곳에 한글로 임영웅 세 글자만 적습니다. 임영웅 세 글자를 적었다면 메시지 보내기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잘 들어주세요. 문자 메시지는 아무 때나 보내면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쇼음악 중심 방송 시간 중에 프로그램 MC가 지금부터 문자 투표 시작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때 보내야 합니다. 생방송 그 시간 동안만 문자 투표 반영이 됩니다. 쇼음악 중심 문자 투표 화면 보실게요.
그럼 지금부터 문자 투표를 시작해 볼까요? 생방송 문자 투표 시작합니다.
이렇게 MC가 문자 투표 시작, 달림을 외치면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투표 주의사항입니다. 문자 투표할 때는 반드시 임영웅 세 글자만 입력하세요. 임영웅 건행 적으시면 안 됩니다. 임영웅 화이팅 적으시면 안 됩니다. 임영웅 1등 이런 응원 문구를 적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숫자도 넣으시면 안 돼요. 이모티콘 사용도 안 돼요. 반드시 한글로 임영웅 석자만 넣어주세요. 영웅님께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문자투표에 함께해주세요. 스밍은 숨쉬듯 해야 합니다. 덕질할 때 스밍은 기본. 모두들 합심하여 다시 한번 영웅님을 음악방송에서 1위 만들어 보도록 해요. 혹시 아직도 잘 모르는 분들 계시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따뜻한 댓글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웅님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웅일보는 항상 알차고 도움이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